The Nobel Prize in Literature for 2024 is awarded to South Korean author Han Kang.
한국인 최초, 아시아 여성 최초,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 소식에 전국이 떠들썩합니다. 한강 작가의 작품 뭐부터 읽어볼까 고민인 분들을 위해 한강 작가의 세계관과 대표 작품을 요약해봤습니다. 한강 작가가 동화책도 냈다는 사실 아시나요? 한강 작가의 대표적인 작품들은 폭력과 폭력에 대한 저항을 주제로 한 것이 많은데요. 출간된 지 20년이 넘은 내 이름은 태양꽃에도 비슷한 주제가 나타납니다. 주인공 나는 담장 아래 컴컴한 그늘에서 태어난 풀입니다. 꽃을 피워내지만 꽃잎은 해파리처럼 투명합니다. 투명한 꽃잎 탓에 바람은 언제나 내 옆을 쌩 지나가다 상처를 내고 벌과 나비는 상처를 덧나게 합니다. 동화는 고통받던 내가 삶을 사랑하게 되고 태양꽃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그립니다. 한강 작가의 다른 소설들에도 태양꽃처럼 고통받지만 자기 나름의 방식대로 저항하고 삶을 살아내는 주인공들이 등장합니다. 작별하지 않는다는 한강 작가가 이 책부터 읽었으면 좋겠다고 추천한 책입니다. 소설은 제주 4.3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데 주인공들은 4.3 사건을 잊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경아와 인서는 4.3 사건을 기억하는 영상 작업을 해보려 하고 4.3 사건 생존자인 정심은 생사를 알 수 없게 된 오빠를 찾기 위해 유족회에서 활동합니다. 작별하지 않는다는 제목 자체가 역사적 비극을 결코 잊지 않겠다는 폭력을 기억해서 폭력에 저항하는 주인공들의 다짐을 표현한 말인 거죠. 소년이 온다는 1980년 5월 광주를 배경으로 합니다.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의 희생자들이 주인공인데요. 소설 속 한 주인공은 묻습니다. 인간은 잔인한 존재이거나 폭력 앞에 굴복하는 몸뚱이일 뿐이냐고요. 한강 작가는 그것이 인간의 전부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압도적인 어떤 폭력의 상황에서 존엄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쓸 수밖에 없었는데 그걸 써가면서
한강 작가는 에필로그에서도 말합니다. 극단적으로 폭력적인 상황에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기 위해 저항한 사람들이 있었다고요. 특별히 잔인한 군인도 있었지만 끝내 사람들에게 총을 겨누지 못했던 사람도 있었다고 말이죠. 고통 속에서도 꽃을 피우고 자신이 태양꽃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태양꽃처럼요. 마지막으로 채식주의자는 맨부커상 수상으로 한강 작가의 소설 중 가장 많이 알려진 작품입니다. 소설의 주인공 영애는 육식의 폭력성에 환멸을 느끼고 채식을 하기 시작합니다. 가족들은 그런 영애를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죠. 인간의 폭력성이 너무 싫어진 영애는 끝내 나무가 되기를 원합니다.
채식주의자라는 소설은 우리가 이토록 폭력과 아름다움이 뒤섞인 세계를 견딜 수 있는가, 껴안을 수 있는가 이런 질문.
여기까지 한강 작가의 대표 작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한강 작가는 지난해 인터뷰에서 서울을 배경으로 한 조금 이상한 이야기 3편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한강 작가의 다음 작품도 기대가 됩니다.